이천이십오 컴투스 프로야구리그 두산 베어스와 엘지 트윈스 두 팀 간의 올 시즌 첫 맞대결이 이곳 잠실 야구장에서 펼쳐질 예정입니다. 오늘 두산의 선발 투수는 최민석 선수입니다. 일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일 번 타자 신민재 선수입니다. 센터 쪽으로 흐르는 안타입니다. 첫 타석에서 안타 때리고 나갑니다. 이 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오 푼 두 개의 홈런 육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익수 처리하면서 원아웃 됐습니다. 타석에 오스틴 선수입니다. 시즌 사 할 칠 푼 사 리. 원아웃 일 루. 볼 빠졌습니다. 그 사이 일 루 주자는 이 루로. 원아웃의 주자는 이 루. 변화구 타격 일, 이간 쪽 빠져나갔습니다.
지금은 타구 자체가 워낙 힘이 있어서 몸을 날려봤지만 조금 늦었습니다.
엘지 트윈스가 선취점을 올립니다. 점수는 일 대 영. 타석의 사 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 시즌 오 할 칠 푼 구 리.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원아웃의 주자는 일 루. 병살 코스. 이루수가 잡아서 유격수 거쳐서 그리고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 일 회 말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정수빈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일 푼 육 리. 때려냅니다. 우익수 잡았습니다. 타석의 이 번 타자 오명진 선수입니다. 한 개의 홈런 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놓쳤죠, 지금은요. 무조건 반응을 보였어야 되는데요.
이 구 때립니다. 파울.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삼 구 때립니다. 유격수가 잡았습니다. 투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삼 번 타자 케이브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파울. 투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바깥쪽 밀어쳤습니다. 이 구 파울입니다. 주자 없는 상황. 삼 구 맞겠습니다. 오른쪽으로 갑니다. 우익수 우익수가 잡아내면서 쓰리아웃 됐습니다.
지금은 두 타자 모두 삼구 승부입니다.
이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오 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 시즌 삼 할 삼 푼 삼 리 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웃. 타석의 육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 시즌 오 할 칠 푼 구 리 한 개의 홈런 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바깥쪽 공을 밀어냅니다. 삼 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일 루로 송구 투아웃. 칠 번 타자 박도원 선수입니다. 시즌 사 할 사 푼 사 리 두 개의 홈런 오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멈춰! 스트라이크 꽂아넣네요.
지금 굉장히 좋은 투심 패스트볼이 들어왔습니다.
이 구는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
결국은 슬라이더의 타이밍을 전혀 맞추지 못했습니다.
이번엔 오른쪽 갑니다. 큰 타구 우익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박도원 시즌 삼 호 홈런.
패스트볼이 한가운데로 높게 들어갔어요. 타자들이 때려내기 가장 좋아하는 코스입니다.
팔 번 타자 구본혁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칠 푼 팔 리 초구 센터 쪽으로 갑니다. 중견수 이동합니다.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연속 안타가 나오는 엘지 트윈스. 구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투아웃 주자는 일 루입니다. 몸쪽 공 파울. 투아웃 주자는 일 루입니다. 바깥쪽 공을 때렸습니다. 유격수 송구가 빠집니다.
지금은 마음이 너무 급했어요.
일 루 주자 삼 루에 멈춥니다. 주자는 삼 루 이 루가 됐습니다. 타수 한 바퀴 돌았습니다. 타석의 일 번 타자 신민재 선수입니다. 좌중간 쪽으로 갑니다. 큰 타구 좌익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넘어갑니다. 스리런 홈런 신민재 시즌 삼 호 홈런.
아, 패스트볼이 지금 가운데 들어갔는데 가볍게 밀어쳤습니다.
엘지 트윈스가 석점을 더 추가합니다. 점수는 오 대 영. 타석의 이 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 초구 빗맞았습니다. 중견수 정수빈이 잡았습니다. 스코어는 오 대 영, 엘지가 앞서고 있습니다. 이 회 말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 시즌 사 할 한 개의 홈런 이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익수 잡아냈습니다. 타석의 오 번 타자 김재환 선수입니다. 시즌 사 할 육 푼 칠 리 초구 갑니다. 좌측으로 쏘아올린 타구. 베스트 타구를 잘 처리했어요. 투아웃 됐습니다. 육 번 타자 박준순 선수입니다. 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스트라이크. 이 구 맞겠습니다. 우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우익수. 우익수 잡았습니다.
아, 또다시 먹힌 타구가 나왔어요. 지금은요. 타자들이 전체적으로 정타를 지금 만들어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삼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삼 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 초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삼 루수 옆을 빠져나갑니다. 타구 확인하면서 이 루까지. 이 루에서 세이프. 주자는 이 루가 됐습니다. 사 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병살타를 기록했습니다. 초구 왼쪽 떴는데요. 좌익수 조수행이 잡겠다는 신호. 조수행이 잡았습니다. 원아웃. 득점권 상황에서 오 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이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초구 때렸는데요. 유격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지금은 실투가 됐고 그것을 타자가 놓치지 않고 잘 받아 때려냈습니다.
홈에서 득점. 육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삼 루 쪽 땅볼이었습니다. 초구 보겠습니다. 왼쪽으로 갑니다. 좌익수 조수행이 이동합니다. 조수행이 잡았습니다. 투아웃. 타석의 칠 번 타자 박동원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솔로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툭 갖다 맞춥니다. 삼 루수 잡았고요. 쓰리아웃. 스코어는 육 대 영. 엘지가 앞서고 있습니다. 삼 회 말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자, 두산은 아직까지 안타를 만들지 못하고 있고요. 두산의 공격은 선두 타자 강승호 선수입니다. 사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는 파울입니다. 아직까지 안타를 허용하지 않고 있는 송승기 선수입니다. 스윙, 스트라이크 투.
지금 초구, 이구 모두 빠른 공을 던져주고 있는데요.
삼 구 중견수 앞에 안타. 선두 타자가 안타 치고 나가는 두산 베어스입니다. 타석의 팔 번 타자 등번호 십삼 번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오 푼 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 몸쪽으로 날아왔는데 맞지 않았습니다. 원볼. 센터 쪽으로 높게 떴습니다. 중견수 쫓아갑니다. 중견수가 앞쪽으로 달려나오는데 안타입니다. 연속 안타가 나오는 두산 베어스. 타석의 구 번 타자 조수행 선수입니다. 시즌 이 할 육 푼 칠 리 한 개의 홈런 삼 타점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스윙.
느리게 삼 루 쪽으로 삼 루수가 잡아서 이 루 포스아웃, 일 루까지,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이제 타순이 한 바퀴 돌았고 일 번 타자 정수빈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 바깥쪽에 높게 들어옵니다. 원볼.
지금 공은 포심 패스트볼이었는데 약간 빠졌습니다.
삼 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확실히 타격 포인트를 높게 잡고 있어요.
타자 주자 이 루까지! 타자 주자 이 루로 들어갑니다. 추가 득점 찬스의 두산 베어스 이 번 타자 오명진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유격수 쪽 땅볼이었습니다. 높게 들어옵니다. 원볼. 바깥쪽 밀어쳤습니다. 삼 루수! 아웃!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 스코어는 육 대 일, 엘지가 앞서고 있습니다. 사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팔 번 타자 구본혁 선수입니다. 우익수 처리합니다. 원아웃. 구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잡아당겼습니다. 일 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타석에는 신민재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서 석점짜리 홈런을 쏘아 올렸습니다. 좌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좌익수 조수행이 잡겠다는 신호. 좌익수 처리합니다. 투아웃. 다음 타자는 문성주 선수입니다. 초구 변화구 타격 일 루수 잡았고요. 직접 베이스 터치. 스코어는 육 대 일, 엘지가 앞서고 있습니다. 사 회 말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두산의 공격은 선두 타자 케이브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우익수 뜬공이었습니다. 좌측인데요. 좌익수 쫓아갑니다. 좌익수 잡았습니다. 타석의 사 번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오늘 타격 타이밍을 보니까 썩 좋은 컨디션은 아닙니다.
스트라이크 하나 더 들어왔습니다. 스트라이크 투.
저 정도 들어가면 타자는 정말 꼼짝 못하죠.
삼진! 두 번째 타석은 삼진입니다.
빠른 볼을 노린다고 해도 저 정도 코스면 정말 어렵습니다.
오 번 타자 김재환 선수입니다. 첫 타석은 좌익수 뜬공이었습니다. 바깥쪽 공을 때렸습니다. 유격수가 잡아서 쓰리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육 대 일, 엘지가 앞서고 있습니다. 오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이번 이닝 선두 타자입니다. 오스틴 선수입니다.
두 개의 안타, 타점도 하나 있습니다.
중견수 앞에 떨어집니다.
선두 타자가 출루합니다. 사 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땅볼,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 초구를 잡아당겼습니다. 일루수 방향으로 빠져나갑니다. 안타입니다. 안타가 되면서 주자는 이 루와 일 루가 됐습니다. 타석에 김현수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 초구 갑니다. 초구 때립니다. 삼루수가 잡아서 그리고 일 루까지 일 루에서 세이프! 타석의 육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땅볼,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 스트라이크입니다. 때립니다. 좌익수! 좌익수에게 잡혔습니다. 잘 맞은 타구인데 투아웃 됐습니다. 칠 번 타자 박동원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유격수 땅볼, 유격수! 일 루로 일 루에서 아웃.
위기를 또 넘깁니다.
오 회 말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박준순 선수입니다. 초구는 헛스윙. 이 구 맞겠습니다. 이 구 역시 같은 코스. 스트라이크 투. 삼 구 맞겠습니다. 삼 구 파울. 투구수는 서른 개. 사 구를 때립니다. 이 루수 일 루 송구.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칠 번 타자 강승호 선수입니다. 오른쪽 밀었습니다. 이 루수 잡았습니다. 투아웃 됐습니다.
지금 같은 체인지업은 정말 예술입니다. 체인지업의 정석이죠.
팔 번 타자 등번호 십삼 번 선수입니다. 들어옵니다.
볼이 굉장히 묵직하게 들어간다는 느낌이에요.
이 구 때렸는데요. 파울. 마운드에는 송승기 선수입니다. 좌중간 쪽 타구입니다. 좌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이렇게 잘 맞는 선수 앞에 주자가 없어서 좀 아쉬운데요.
구 번 타자 조수행 선수입니다. 오늘 첫 타석에서는 병살타를 기록했습니다. 살짝 빗맞은 타구 좌익수 갑니다. 좌익수 처리하면서 쓰리아웃 됐습니다. 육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 구본혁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높게 뜬 타구 우익수 쫓아갑니다. 초구 파울.
참기 매우 까다로운 코스로 들어왔습니다.
유격수 땅볼입니다. 유격수 잡았고요. 일 루에서 아웃, 원아웃. 타석의 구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일 안타입니다. 밀어친 타구 파울입니다.
이 구는 변화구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일 루 직선! 일 루수 직접 잡았습니다. 타석의 일 번 타자 신민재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이 안타. 바깥쪽 낮은 코스. 이 구 맞겠습니다. 이 구를 때립니다. 유격수 빠르게 일 루로 쓰리 아웃.
자, 오늘 높게 형성되는 빠른 볼이 효과를 제대로 보고 있습니다.
육 회 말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입니다. 정수빈 선수입니다. 높았습니다. 원볼. 이 구 맞겠습니다. 낮은 공 때렸는데요. 삼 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 빠져나갑니다. 타구 확인하면서 이 루까지. 타자주자 이 루에서 세이프. 이 번 타자 오명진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땅볼로 물러났습니다. 약간 먹힌 타구인데요. 일 루수가 뒤로 물러납니다. 일 루수가 쫓아가서 처리했습니다. 삼 번 타자 케이브 선수입니다. 오늘 첫 번째, 두 번째 타석 모두 뜬공으로 물러났습니다. 밀어친 타구 파울. 투구수는 마흔 개. 스트라이크 들어오면서 스트라이크 투.
지금 패스트볼이 굉장히 좋죠.
변화구 스윙 삼진 아웃.
지금 공이 체인지업이거든요. 스트라이크 존에서 떨어지니까 타자 입장에서는 안 속을 수가 없습니다.
득점권 상황에서 타석에는 양의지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뜬공, 두 번째 타석에서 삼진으로 물러났었습니다. 이 구는 낮았어요. 볼카운트 원 앤 원.
지금 공은 체인지업이었는데 전혀 제구가 되지 않았습니다.
우익수 처리합니다.
지금은 뜬공이 되긴 했지만 나름대로 타이밍은 잘 맞았어요.
칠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엘지의 공격은 선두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 아웃. 삼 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삼 안타입니다. 초구 스윙.
초구부터 빠른 공으로 전달이 됩니다.
이 구는 변화구로 카운트를 잡습니다. 삼 구 기다립니다. 잡아당깁니다. 파울.
타자 입장에서 제일 아쉬울 때가 실투가 파울이 됐을 때인데 지금이 그 모습이었어요.
타석에 문보경 선수입니다. 초구 갑니다. 왼쪽 갑니다. 좌측에 안타입니다.
아, 지금은 한복판 너무나 정직한 공이었고 이걸 또 놓치지 않았습니다. 우중간을 그대로 꿰뚫는 타구가 됐습니다.
타석의 오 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낮은 공에 빼돌아갔습니다.
삼 루 땅볼, 삼 루수 일 루 송구, 아웃! 쓰리 아웃. 스코어는 육 대 일, 엘지가 앞서고 있습니다. 칠 회 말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두산의 공격은 선두타자 김재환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뜬 공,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 배트 돌지 않았습니다. 두 볼, 삼 구 맞겠습니다. 삼 구 빠른 공, 스트라이크, 투볼 원 스트라이크.
본인 공에 자신이 있으니까 이리저리 빼지도 않죠.
오십구째 던집니다. 들어옵니다. 삼진!
정말 과감한 피칭입니다.
육 번 타자 박준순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뜬 공, 두 번째 타석에서 땅볼로 물러났었습니다. 살짝 빗맞은 타구, 우익수 이동합니다. 초구는 파울. 원아웃, 주자는 없습니다. 변화구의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 삼 구 맞겠습니다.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두 타자 연속 삼진!
지금은 하나 정도 도망가지 않겠나 생각했는데 곧바로 들어왔습니다.
다음 타자는 강승호 선수입니다. 스트라이크 들어옵니다.
아, 지금은 한복판의 공이었는데 놓쳤어요.
오른쪽 떴습니다. 애매한 지점인데요. 우중간에 떨어지는 안타입니다. 빗맞은 타구였는데 정말 오묘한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타석의 팔 번 타자 등번호 십삼 번 선수입니다. 오늘 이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센터 쪽 떴는데요. 중견수 박해민이 쫓아갑니다. 중견수 잡아냈습니다. 팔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육 번 타자 오지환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무안타. 이 구 맞겠습니다. 변화구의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이 루 땅볼, 이 루수가 잡았습니다. 일 루에서 아웃됩니다. 타석의 칠 번 타자 박동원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 삼 루 쪽 파울입니다. 이 구는 변화구, 스트라이크 투, 삼 구 맞겠습니다. 이 루수 정면! 이 루수 잡았고요. 타자 주자 처리합니다. 타석의 팔 번 타자 구본혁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입니다. 바깥쪽 낮은 코스 이 구 맞겠습니다. 이 구 낮았습니다. 원 앤 원, 삼 구 맞겠습니다. 뒷공을 맞습니다. 파울.
지금 스윙을 보면 변화구를 노린 것 같지는 않습니다.
사 구를 때립니다. 삼 루수 옆으로 빠져나가는 안타.
투수가 지금 나쁜 공을 던진 게 아닌데 컨택이 너무나도 완벽했습니다.
타석의 구 번 타자 박해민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일 안타. 초구는 헛스윙입니다.
이 구 헛스윙 스트라이크 투.
일단 카운트를 유리하게 잡았습니다.
삼 구를 때렸습니다. 일 루수가 잡지 못했습니다. 빠져나갑니다. 일 루 주자 이 루까지 들어갔고요. 투아웃에 주자는 이 루와 일 루가 됐습니다. 일 번 타자 신민재 선수입니다. 오늘 사 타수 이 안타 기록하고 있습니다. 초구 돌려봅니다. 헛스윙. 이 구 역시 같은 코스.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삼 구를 때립니다. 유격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일 루 아웃! 쓰리 아웃.
타구의 강도를 봐서는 중전 안타가 되지 않겠나 싶었는데 참 빠른 처리가 이루어졌습니다.
팔 회 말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구 번 타자 조수행 선수입니다. 첫 타석에서 땅볼, 두 번째 타석에서 뜬공으로 물러났었습니다. 센터 쪽에 안타입니다. 일 번 타자 정수빈 선수입니다. 앞선 타석에서는 이 루타가 있었습니다. 초구는 헛스윙. 왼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좌익수 김현수가 잡겠다는 신호. 좌익수가 잡아내면서 원아웃 됐습니다. 타석의 이 번 타자 오명진 선수입니다. 초구 때렸습니다. 삼루수가 잡아서 아웃! 이 루 베이스 거쳐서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 더블 플레이를 끌어내면서 이닝을 종료합니다. 구 회 초 엘지 트윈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이 번 타자 문성주 선수입니다. 센터 쪽 큰 타구 중견수 쫓아갑니다만 포기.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문성주 시즌 삼 호 홈런.
아, 지금 맞는 순간 홈런임을 직감할 정도로 정말 잘 맞은 타구였는데요. 교체하네요.
두산의 세 번째 투수 이영하 선수입니다. 타석의 삼 번 타자 오스틴 선수입니다. 오늘 사 타수 삼 안타 우측으로 높게 떴습니다. 우익수 우익수가 잡아내면서 원아웃. 타석의 사 번 타자 문보경 선수입니다. 직전 타석에 이 루타가 있었습니다. 뒷금을 맞습니다. 이 구 맞겠습니다. 이 구를 때렸습니다. 삼루수가 몸을 날렸습니다. 일 루로 송구. 투아웃. 타석의 오 번 타자 김현수 선수입니다. 오늘 사 타수 일 안타입니다. 왼쪽 담장까지 담장 넘어갑니다. 솔로포 김현수 시즌 일 호 홈런. 타석의 육 번 타자 조지환 선수입니다. 오늘 사 타수 무안타. 초구는 볼입니다. 원볼 이 구 맞겠습니다. 오른쪽 갑니다. 우측에 안타합니다. 타구 확인하면서 이 루까지.
타자 주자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 주자는 이 루가 됐습니다. 추가 득점 찬스의 엘지 트윈스 투구 보겠습니다. 이 루 쪽 이 루수 쓰리아웃 됐습니다. 스코어는 팔 대 일 엘지가 앞서고 있습니다. 구 회 말 두산 베어스의 공격입니다. 선두 타자는 삼 번 타자 케이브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무안타. 이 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삼 구 스트라이크 원 앤 투. 사 구 맞겠습니다. 사 구를 때렸습니다. 좌익수 김현수가 내려왔습니다. 김현수가 잡았습니다. 사 번 타자 양의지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무안타 육십오 구째 던집니다. 오른쪽으로 쏘아 올렸습니다. 우익수 우익수 잡았습니다.
칭찬을 안 할 수가 없겠네요.
오 번 타자 김재환 선수입니다. 오늘 삼 타수 무안타. 초구는 스트라이크입니다. 백사십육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초구 스트라이크를 잡았습니다.
초구부터 상당히 힘있는 공이 들어옵니다.
스트라이크 투, 삼 구 기다립니다. 스윙 삼진! 오늘 경기 엘지 트윈스가 승리했다는 소식과 함께 중계방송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